이 문제는 이천이십삼 년 국가직 칠 급 전자회로 가책형 십육 번 문항인데 이전 영상에서 다뤘던 이천십오 년 십일 번 문항하고 같은 회로입니다. 이 문제에서도 다음 회로에서 라고만 쓰고 전압분배 바이어스 회로라는 정보를 제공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문제에 준 조건들하고 구하는 물리량은 이천십오 년 문제와 다릅니다. 먼저 제공한 조건들을 보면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문턱 전압이 영 점 칠 볼트라는 것인데 이천십오 년 문제에서는 이 문턱 전압을 찾으라 했었습니다. 둘째는 컬렉터 전류는 이미터 전류와 같아 그런 표현인데 이 조건에는 표현에 다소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문제에서 이런 모순을 봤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에서는 베이스 전류가 영이란 조건을 써주지 않았으니까 그 문제를 피한 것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컬렉터 전류가 이미터 전류와 같다고 했으니까 이 관계의 식에서 베이스 전류가 영이라는 결론을 얻고 그러면 컬렉터 전류가 영이고 결국 이미터 전류도 영이라는 신기한 결론에 도달합니다. 이천십오 년 문제와 다를 바 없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아쉬움을 예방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바꾸면 어떨까 생각해 봤습니다. 베이스 전류가 영은 아니지만 계산 편의를 위해서 컬렉터 전류를 이미터 전류와 같다고 간주한다 이렇게 쓰면 간주한다는 말은 그렇게 여긴다, 생각한다 그런 뜻이니까 베이스 전류가 영이 되는 신기한 문제도 해결하고 계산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하나의 제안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문제처럼 이 문제에도 전류증폭률을 주지 않았는데 안심하고 근사해법을 사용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명확하게 지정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물론 뒤에서 알아볼 예정인데 이 문제는 이 저항값들 때문에 이천십오 년 문제에 비하면 좀 나은 면은 있습니다. 다음에 구하라는 물리량은 이미터에 대한 컬렉터 전압인데 이 네 개 중에 가장 가까운 숫자를 찾으라는 것입니다. 찾는 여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수험생은 이 분 내로 짧게 끝내야 하는 여행입니다. 먼저 근사해법을 사용할 수 있는 회로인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태양 역할을 할 저항은 이 점 이이 킬로옴, 이미터 저항은 일 킬로옴이고 앞에서 살펴봤듯이 전류증폭률을 제공하지 않았는데 대략 이런 조건을 만족하면 되겠죠. 우리가 알고 있는 전류증폭률 크기를 생각하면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과학기술 문제니까 명확하게 하려면 가급적 값을 지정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근사해법의 길을 가기로 결심합니다. 그러면 베이스 전압은 이렇게 간단하게 전압 분배만으로 일 점 팔영삼삼 볼트 정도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이미터 양단 전압은 베이스 전압에서 문턱 전압을 빼면 일 점 일영삼삼 볼트 정도 되고 이미터 전류는 일 점 일영삼삼 밀리암페어 정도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회로에 대해 키르호프의 전압 법칙을 쓰면 이 식을 구할 수 있는데, 문제에 주어진 조건이 컬렉터 전류를 이미터 전류와 같다고 간주한다는 것이니까 이 정보를 이용하면 브이씨이는 사 점 구이오 볼트 정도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가장 가까운 값이죠. 재미있었나요?